복돌이 기자입니다. 2025년 우리 운세 연구팀의 꼼꼼한 분석에 따르면 올해 쥐띠는 기존의 빠른 판단력과 적응력을 넘어 장기적 관점의 전략이 성공의 열쇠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눈앞의 성과에 급급하기보다는 깊이 있는 통찰력으로 접근하시는 것이 중요하실 것입니다. 오늘 저희 사주뉴스에서는 2025년 쥐띠 운세를 상세히 분석해드리겠습니다. 96년생 병자생, 84년생 갑자생, 72년생 임자생, 60년생 경자생의 기본 성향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쥐띠는 타고난 영리함과 기지를 가진 성격으로 유명합니다. 빠른 판단력과 뛰어난 적응력으로 어떤 상황에서도 기회를 찾아내는 지혜로운 성격을 지니고 있습니다. 또한 창의성과 도전 정신을 바탕으로 어려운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는 강인한 내면을 가진 특별한 띠입니다. 2025년 쥐띠의 로또 번호를 먼저 말씀드립니다. 올해 쥐띠의 행운의 번호는 1, 5, 12, 19, 26, 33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쥐띠 행운의 번호는 1, 5, 12, 19, 26, 33입니다. 로또 대박의 기운을 기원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로또 운도 받아가세요. 연령대별 세부 운세를 상세히 분석해드리겠습니다. 32세 1996년생 병자생 도약과 성장의 전환기. 2025년은 96년생 쥐띠에게 인생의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으로 예측됩니다. 개인적, 직업적으로 도전과 성장의 기회가 찾아오는 해입니다. 재물은 안정적인 수입 기반을 마련하시는 것이 중요하실 것입니다. 장기 재테크 전략을 수립하시기에 적합한 시기입니다. 주택 마련이나 투자의 기회도 좋습니다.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시고 저축 습관을 들이시기 바랍니다. 작은 투자로 부수입을 창출하실 기회를 모색해 보시기 바랍니다. 직업은 경력 개발에 중요한 시기입니다. 새로운 직무에 도전하거나 이직할 가능성이 높으실 것입니다. 전문성 강화를 위한 자기 개발에 힘쓰시기 바랍니다. 업계 네트워크를 확장하시기에 좋은 시기입니다. 창업이나 부수적인 수입을 고려해 보시는 것도 좋으실 것입니다. 연애와 결혼은 안정적인 인간관계를 형성하시기에 좋은 시기입니다. 결혼을 앞둔 커플에게 좋은 기회가 있으실 것입니다. 가족과의 관계를 개선하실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연인과의 미래 계획을 구체화하시기 좋은 시기입니다. 건강운, 스트레스 관리가 매우 중요하실 것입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건강한 식습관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정신건강에 더욱 많은 관심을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충분한 수면과 휴식을 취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취미 활동으로 삶의 균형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자격증운, 새로운 기술 및 자격증 취득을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외국어 능력 개발에 적합한 시기입니다. 자기개발 프로그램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멘토링이나 코칭 프로그램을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핵심 메시지. 이 시기에는 안주하지 마시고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변화를 두려워하지 마시고 새로운 기회를 적극적으로 만들어 가시는 한 해가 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40세 1984년생 갑자생. 변화와 도전의 시대. 2025년은 84년생 쥐띠에게 직업적 터닝포인트와 새로운 프로젝트의 기회가 될 전망입니다. 그동안 머릿속에만 맴돌던 꿈을 현실로 끌어내기에 가장 적합한 해로 평가됩니다. 재물은 안정적인 수입원을 예상하실 수 있습니다. 부동산 및 주식 투자에 세심한 주의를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작지만 꾸준한 수익을 만드시는 전략을 추천해드립니다. 직업은 회사에서 새로운 책임과 리더십 기회가 많이 찾아오실 것입니다. 사업가라면 새로운 시장을 찾으시기에 적합한 시기입니다. 자신의 전문 분야 경쟁력을 높이시는 것이 매우 중요하실 것입니다. 건강운, 높은 스트레스 속에서 체력을 지키시는 것이 중요하실 것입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생활 패턴을 유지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마음과 몸의 균형을 적극적으로 잡으시기 바랍니다. 핵심 조언. 지금이 아니면 없다는 용기 있는 마음으로 중요한 선택을 하되 신중함은 잃지 마시기 바랍니다. 52세 1972년생 임자생. 안정과 성장의 균형점. 인생의 무게를 느끼는 시기지만 올해는 쥐띠에게 특별한 기회의 해가 될 것으로 예측됩니다. 그동안의 노력이 꽃피는 시기로 작은 변화가 큰 만족으로 이어질 전망입니다. 돈 이야기. 안정적인 재정 흐름을 지속하실 수 있습니다. 갑자기 발생할 수 있는 지출에 대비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직업은 현재 하고 계신 일에서 실력을 발휘하실 기회가 있으실 것입니다. 승진 및 업적 달성 가능성이 높으실 것으로 예상됩니다. 팀 내에서 중요한 역할을 확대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건강운. 작은 신체 증상을 미리미리 관리하시는 것이 중요하실 것입니다. 정기 건강검진으로 사전에 대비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혈압, 당뇨 등 건강지표를 꼼꼼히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핵심 제안. 쌓아오신 경험을 바탕으로 현명한 선택을 하시고 가족과 많은 대화를 나누시기를 권해드립니다. 64세 1960년생 경자생. 열정과 새로운 시작의 기회. 나이를 잇는 도전의 시기. 편안함 대신 새로운 취미와 활동을 시작하기에 최고의 해입니다. 돈 흐름. 돈보다는 관계의 가치를 재발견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수상한 투자 제안은 철저히 피하시기 바랍니다. 작은 기쁨에 집중하시는 것이 좋으실 것입니다. 인간관계운. 가족, 지인과의 유대감을 더욱 깊게 다지실 수 있습니다. 손주들과 에너지를 충전하시기 좋은 시기입니다. 새로운 인맥을 넓혀보시는 것도 좋으실 것입니다. 건강운. 규칙적인 운동과 식습관을 개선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명상, 요가 등으로 마음을 다스리시기 바랍니다. 심신의 건강에 집중하시는 것이 중요하실 것입니다. 핵심 메시지. 인생의 작은 기쁨을 찾아 새로운 활력을 얻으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운세 전문가들은 2025년을 쥐띠의 도약과 성장의 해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자신의 잠재력을 믿고 신중하면서도 용기 있게 나아간다면 놀라운 성과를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사주뉴스는 또 좋은 행운을 들고 오겠습니다.